담양 백년닭갈비 테이블오더 영상입니다. 메인 카운터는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시고요. 주문 포스는 저렇게 설치되어 있으십니다. 테이블 오더는 네, 쭉 여기는 닭갈비집이라서요. 쭉 다 설치되어 있으시고요. 가맹점이 특이한 점이요, 전기공사를 해주셔가지고 밑에 전기 콘센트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쭉 보시면 다 이런 식으로 전기공사 되어 있으셔가지고 다 되어 있으십니다. 콘센트까지. 네, 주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예, 일 번 테이블이고요. 순한 맛 하나, 주류 보시면 복분자 하나, 예, 주문 하나 넣어보겠습니다. 네, 주문하면 테이블 오더에는 예, 메뉴 나와 있으시고요. 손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. 예. 포스에는 일 번 테이블, 예, 보시면 예, 복분자 다 들어와 있으시고요. 예, 주방주문서 홀 복분자 메뉴랑 나와 있으시고요. 주방 필지에는 백년닭갈비 순한맛 하나 나와 있습니다.